안녕하세요, 러브미니입니다. 제가 구독자가 15명이 되어서 영상을 이렇게 올리는데요. 제가 오늘은 여러분들의 궁금한 점도 해결해 드릴 거예요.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같은 거 오늘 한번 궁금증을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액상 실리콘을 만들 때 안에다가 레진을 넣어도 되는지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었고, 레진에다 천점 섞어서 <laughs> 세개 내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근데 그거에 대해서도 물어보시던데 그건 안 되고요. 액상 실리콘도 천점으로 만들 수는 없어요. 이건 당연히 아시겠지만 어떤 분이 물어보셔서 그러는 거고, 액상 실리콘을 만들 때 접시 넣었는데 뺄 수 있나요? 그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었어요. 그거 뺄 수 있고요. 다시 재사용 가능합니다. 이거 제가 노래 잘못 틀어서 멈췄어요, 중간에. 근데 이 정도면 충분할 것 같아요. 제가 이 영상 올리고 제가 오늘은 좀 많이 못 찍을 것 같아요. 그 대신에 제가 내일쯤 올릴 수 있겠고, 제가 방학 시절이라 돼서 많이는 못 올릴 거예요. 마지막 주라 방학이. 그래서 오늘은 이벤트도 내일 아마 되면 할 거예요. 구독자도 앞으로 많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잠깐 노래 멈췄고요. 카스도 신청 많이 해주시면 좋겠고, 그리고 또한 카스 신청 받을 때 제가 친신을 받잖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제 오픈 스토리 있잖아요. 오픈 스토리를 공유는 안 하시고 그냥 친신을 거시는데, 먼저 오픈 스토리를 공유하시고 하시면 제가 친신을 받아드릴 거예요. 지금 제가 제 스토리를 공유한 분이 3명 정도 되거든요, 주세요. 네, 그분들 정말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선친 많이 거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선친은 거의 걸지 않거든요. 저는 그냥 선친을 받을 뿐이에요. 공유하고. 그러면 제가 선친을 안 걸더라도 여러분들이 선친을 먼저 거시고 공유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후기도 많이 올려주시면 좋겠고, 지금까지 러브미니였습니다. 구독해주신 여러분 정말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좋아요도 많이 눌러주시고 구독도 많이 눌러주시면 좋겠어요. 지금까지 러브미니의 특별 영상이었습니다. 안녕.